참 토끼 토끼야. 쌀을 한 푸대 팔이야 먹겠구나.
저 통에 쌀 없던데?
이건 갖다 붙여야지. 못 이러겠네. 다음 달 나올 때까지 먹으려면 하나 10kg짜리 하나를 더 팔아야 먹겠구나.
에헤이, 두 점 더 줬네. 이제 3대 0이네, 씨. 어이구, 씨. 안 되겠다, 류현진. 너무 벌기나.
엄마, 어머니,
어?
우리 밥 먹기 귀찮으니까 여기 밑에 홈플러스 뒤에 백반집 맛있거든.
응. 응. 응.
거기 가서 백반 먹고 오자.
그러자, 엄마.
어? 내가 살게.
어?
나 돈 많은 거 알지 이제?
엄마, 그러자.
어.
아.
나 돈 많잖아. 가기 귀찮해? 어? 귀찮해?
가서 사갖고.
사갖고 와?
아, 뭐 차 갖고 갔다 오게.
아니면 그거 사올까?
줘?
아니 수제비 포장해 올까?
수제비? 수제. 그래, 수제비 사와.
알았어, 내가 수제비 포장해 올게 그럼.
그래.
김밥이랑.
그래. 김밥 먹어.
김밥이랑 형 내가 수제비 그때 먹었던 거 알지?
갖고 와. 가서.
어딘지. 내가 가서 포장해 올게.
포장해달라고 갖고. 그릇을 갖고 가든가.
아, 뭐 그릇을 갖고 거기서 주는데.
아니야, 줄 거야. 사갖고 갔다 올게.
그릇 갖고 가면 좋아. 더 많이 갖고 와.
아니, 떴어.
2인분만 사면 소에 퉁 먹어.
나 그러면 박스 내려놓고 거기 팔고 오면서 사올게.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찬찬히 먹을게.
응, 응. 기다려. 금방 갔다 올게.
어. 감수나 쉬고 가야 하는데, 이거 뭐.
아, 뭘 시기.
좀만 참어, 대신에.
어.
배고파도.
배고파, 지금. 나 지금 배고파서 지금.
아, 갔다 와.
응, 갔다 올게, 나.
아이, 참. 아유, 밥 하나도 안.
이제 엄마 아들이 이제 돈이 좀 있잖아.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요, 사와, 먹게. 김밥이랑 사와. 그러자, 먹자, 먹고, 먹어서 못 사는 사람은 없다.
그때 먹었던 수제비 사오면 되지?
어.
수제비 먹어야지. 그래도 요새 아이고 수제비나 좀 막 뜨근뜨근해 좀 먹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우리 가서 먹을까? 차 타고 가서?
예?
우리 가서 먹을까 수제비를?
엄마 준비해. 가서 먹게.
가서 먹어?
차 타고 가서 먹.
그게 가서 먹게.
그러면 가서 먹고
응.
박스 팔고 오자.
그게.
같이.
응.
빨리 옷 입어 그럼.
빨리 옷 입어 엄마도.
어.
나도 지금 왜 그러냐면 류현진이 2군으로 내려갔다가 선발투수 나왔는데 오늘 감독도 잘못했어.
어. 어. 어.
이렇게 반면에 포수도 그란다라고 걔가 해야 된다 안 하고 일루수도 뭐 곤잘레스가 해야 되는데 걔도 안 하고
먹자. 배고파.
어.
홈도 맞고 지금 3대 0으로 지고 있어.
배고파 지금 엄마.
가게. 먹고 잘 놀고 있어.
잘 보라고 이거 특식 주고 가야지. 그 우유 타먹는 거 있잖아.
응.
컴플. 아, 알았어.
빨랑 줘? 막 그러는 거야?
어.
너무 많이 주지 마. 그런 거는 조금씩 조금씩 먹는 거야. 먹어. 자꾸 먹어.
가서 먹어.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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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자꾸 맛있어?
팔아야 되는 게 내려야 되니까.
그 음식점에서 팔고 그걸로 먹어야겠다. 현금이 없다. 응.
거기부터 가서 팔어.
응. 형 이렇게 들고 형이랑 나랑 나오게 찍어줘.
이렇게?
어. 마트 좀 더 빠듯하게 굴고. 같이 팔러 왔다고. 형이랑 같이 고물 팔러 왔어요. 박스 팔러 왔어요. 이렇게. <laughs>
신문이 제법 많아. 제법.
신문은 이쪽에다 먼저 내린 다음에 무게를 두 번 재야 돼.
그러게. 아, 여기였나?
밥 먹고 계실 거야?
어?
밥 먹고 계실 거야?
식사 중?
죄송하네.
없네?
뭐라?
아무도 없네? 아, 계시지. 어디야?
이거 뒤로 열고.
그 카메라 이거?
응. 어. 여기다 그냥 던지면 돼. 밀면서 이렇게 밀면서.
어?
안 나와?
식구로 안 들어가.
흔들면서 흔들면서. 뭐야, 이것도 무거워.
그게,
정말 무거워.
고구마 겨. 고구마 겨.
이건 아니지? 됐어? 나머지는 다 박스지? 어디로? 아니야, 안 닫아도 돼, 진짜. 형, 저기 가 있어. 박스 있는데, 나, 아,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아니, 타야 돼, 형! 형! 타, 타. 무게 재야지.
이게 다, 나 타야 된 게, 서 있는 거랑 똑같지, 안 또.
아, 그래도.
아줌마도 얼굴 나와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비료도 못 보니? 아니, 그쪽으로 던져갔대. 그 형제가 챙겨가야 돼.
어?
챙겨가야 돼.
챙겨가야지.
아이고, 씨. 가져가 버리. 다 내가 살살 빼. 아, 참, 못 올려줘.
잘 잡어. 죄송해요. 점심 때라서.
아니요, 아니요. 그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전자를 괜히 귀찮게 됐네요, 저 때문에.
네, 저도 한번 해보세요. 아니요, 아니요. 한번 해보세요.
아니, 초상권 필요하시면 물 한 잔 사드리면 되지.
예, 감사합니다.
뭐요?
아, 이거 사진 찍혔었지.
아니, 형, 지금. 제 카메라.
<laughs>
<laughs> 제가 아예 안 늦게 해요.
아니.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찍고 있어, 지금?
이렇게 아까 여기처럼 형이랑 나랑 같이 나오게 대각선으로.
찍히고 있어?
좀 더 형 쪽으로 틀어야 돼. 자, 지금 <laughs> 박스를 팔고 어머니께 가고 있습니다. 왜 가는지 말해줘, 형님.
우리 뭐 맛있는 거 먹어요.
형, 뭐 먹으러 가요?
김밥하고요? 뭐였지?
수제비.
아, 수제비하고 김밥 먹으러 가요. 별식이에요, 별식. 아주 맛있어요.
여기까지만 올리면 되지. 너 여기 학교 나왔냐?
어.
공사한다 지금.
어.
왔어요.
나왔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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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요리 놓고 앉아.
여기?
응, 요리 하나 앉아.
안녕하셨었어요?
네.
참치 시키라니까 엄마.
응?
아, 참치 안 시켰는데.
뭘 시켰어?
일반 시켰어요.
내 참치 시키라니까 엄마. 참치가 맛있다며.
나 또 깜빡했네.
<laughs> 깜빡하셨대요.
일반인데 그냥 치즈만 하나 넣었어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또 깜빡했네. 엄마 그렇게 잊어버리기를 좋아해.
그래야 괜찮아, 괜찮아. 나도 깜빡깜빡 하는데 뭐.
또 깜빡깜빡해요.
<laughs> 그러니까요. 누구나 다 깜빡깜빡 하잖아요.
손님이 참치김밥 짜주세요 해도 어느 때는 다른 김밥 싸다 드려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잊어버렸어 금방. 맛있게만 싸달라. <laughs> 맛있게만 싸달라 그랬지 엄마가.
맛있겠네.
자, 먹어.
어. 아유, 이거.
김밥에 마요네즈 좀 뿌려드릴까요, 그럼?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엄마 그 저번에 참치가 뭐 맛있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냥 다음에 먹죠 또. <laughs>
아, 맛있다.
선물 섞었어, 엄마.
맛있어?
맛있다.
맛있게 먹어, 엄마.
아, 맛있다.
한가할 때 잘 왔네.
응.
<laughs>
한참 먹고 갔어.
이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잡수세요.
오늘은 형한테 감사해야 돼.
왜?
형이 판 박스로 먹는 거니까.
아,
잘 먹을게요. 김밥 맛있겠다.
오, 시원하구만. 자동으로 나오지? 칵 소리가 어쩔 수 없어, 이건.
내가 고추 조금 더 달라고.
아니, 얼게 되면 칵 소리 내.
여기다 올려놔. 카메라를.
근데 그래도 기사 양반이 아이고 오래간만에 타셨네.
맨날 타시는 분들은 안 돼.
아,
차를 성당 차를 바꿔주네 어쩌네 그랬다고
몰라요.
작다고.
두 대거든요, 두 대. 하나는 저쪽 아파트로 가고, 하나는 여기 오고. 아, 정말 진짜.
우리 현충 그렇지.
현충일이구나.
오늘 대통령이랑 현충 갔었던 게 엄마 봤지 우리 생중계.
우리는 어떤 날이 어떤 날인지도 모르고 살아요.
엄마는 알아.
아, 엄마는 알아? 나만 모르는 거야?
응.
<laughs> 나만 허당이야?
근데
형이랑 내랑 내내 테레비 봤어.
엄마가 6번 보다가 아우야 진짜 맛있다. 이마박에 땀이 날 정도로 맛있어.
천천히 먹어.
다 먹었어 벌써?
먹으려.
많잖아, 먹어, 먹어.
천천히 먹어.
아이고.
응?
아, 나 한 번만 자.
두 개 다 건져서 까먹어.
한 번만. 너 그만 먹을래.
먹고 남으면 싸가.
안 들어. 내 사모님한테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남 싸갖고 가서 먹고.
이게 남으면.
머니도 남아서 갖고 가서 라면 끓여 먹었냐?
형이 먹었지.
어, 맞아. 국수 삶아가지고 흔들려갖고 여기다 말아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그죠? 육수가 좋으니까.
그러겠네.
이거 고급 육수인데 이걸 누가 버려. 버리면 안 돼. 아까워.
식은땀 나시겠네.
응.
사이드 채워야 되겠네.
잘 먹고 가요.
사이드 채웠는데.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잘 먹었습니다.
예.
네, 사이드 올렸는데 거기가 이렇게 약간 내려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핸들이.
아유.
공사하네. 학교 왜 뜯어?
뭔지 입구 뭐 공사하나 보고.
울타리를 다 뜯는가 봐, 학교.
으차.
더운 데다도 뭐 저는 불을 켜놨네.
<laughs> 좁은 차에.
더워 엄마 더워 지금.
땀 났구만.
엄청 더워.
저번 참에 어쩌?
열량 나와. 아직 녹화가 안 된 상태.
이렇게 내 쪽으로 했다가 이렇게 살살 돌리면서 형 얼굴을 스치면서 엄마가 딱 지나가게. 그리고 또 엄마 얼굴에서 내 쪽으로 살살 이렇게 해서 또 형 얼굴 지나서.
저 나무 저는 찍어라.
아무나 안 예뻐.
가만히 삼각대 너 잠자는 못 나가지 참. 삼각대 좋은 거 내가 너 주려고 챙겨놨네. 머리맡에다가 다리 쭉 펴진 거.
삼각, 야?
엄청 삼각대. 그 컴퓨터 아니 그 아니 뭐 이런 거 촬영할 때 이렇게 받쳐놓고 찍는 거. 카메라라.
엄마 찍어줘.
아니야, 찍지 마.
엄마 이거 우리 여행 갔다 오는 거 하지 팔고
응. 응.
우리 여행 갔다 오는 거야.
결론.
우리는 어디 멀리 여행 못 가니까 이렇게 여행 갔다 오는 거지. 여행 지금.
외식.
단거리 여행.
우리 엄마.
여기 한번 이렇게 돌아줄까? 구경시켜줄까?
그냥 가.
아, 가세요.
그냥 가?
응, 가.
보세요. 자, 어디로 가는가 보세요.
돈 준다면 팔 거야?
팔지.
원래 애쓰 돈 주고 파는 게 아니야.
아, 그지? 그지? 오, 예술가의 뭔가 형은
애쓰 돈 주고 파는 게 아니야. 그거 사랑을 나누는 거지.
응. 그냥 선물로 주는 거?
예술가의 자질을 갖췄네.
선물로 주는 것이구만.
그렇지.
저 소년님.
하는 엄마 저쪽 뭐 있나 와. 차원아 봐봐.
와.
거기 있다면 그걸 봐줘야 돼. 아, 그 조수석 뭐라 해요.
오라이.
비가 안 오네. 올 것처럼 하늘은 그런데.
그게 말이오. 비 와야 하는디. 그래도 아까부터 그 집이 또 고추 심어서도 아무리 물 줘도 소용없다고.
우리가 제대로 안 준 게.
어. 그 집이 또 고추에다 물 준대야. 비 오는 거 안 같다고. 비 오는 거 안 같아요. 비가 걸음인가벼. 비 오면 막 복석들이 욱 꺼지 아냐.
백구가 대문 앞에 있겠지.
백호 찍어줘.
몇 장 터지 뭐.
엄마 천천히.
조심해, 천천히 잘 내려 엄마.
거기 잡고.
엄마 내리는 거.
이게 줘봐.
근데 이거 잡아.
잘 잡고 내려 엄마. 아니 엄마 저렇게 내려 맨날.
거기 밑에 턱 있지 또.
백호 찍어줘.
먹으려면 친해져야지.
전. 왔어요. <laughs> 제거 집 잘 보고 있었어요. 집 잘 봤어요. 들어봐.
먹는 거 아니야.
올라가요.
매실 따야 하는데.
어?
매실 따야 하는데.
어디? 여거?
이놈이랑 이놈이랑.
오늘은 못해요.
오늘 못 따.
나랑 같이 따게.
오늘은 못해요.
세 다리 놓고 따야 해.
응.
와우, 오이가 잘 크네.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간다. 오이가 왜 이렇게 잘 크냐? 가지도 잘 크네.
오이하고 가지?
응, 요 가지 저렇게 큰 거 봐.
이제 땅맛, 뭐 엄마 말대로 땅맛 들었나 보구만.
이제 땅만 드는마?
잘 놀고 있었어? 형 백호. 어. 짠 국물은 주지 마이. 짠 국물 같은 거네.
아, 잘 먹었어.
땅 국물 같은 거 좀 오래 못 산대.
어. 옆에 거기 소독약 뿌리는 거 있을 거야. 백호.
이게요?
어, 주고. 여기 위에 따끄랭이 여기 있는데 좀 뿌려주려고 그래. 맛있어. 먹을 거 아니야. 먹을 거 아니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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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도망가. <laughs> 일로 와. 도망가는 것 봐. 앉아.
약 발라야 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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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있어. 약 좀 바르게. 가만 있어.
살 빠졌다.
일로. 손, 손, 내거 손, 손, 손.